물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45가지 이유. 1. 그 어떤 것도 물 없이는 살 수 없다. 2. 상대적으로 물이 부족할 경우 처음에는 압박을 받던 일부 기관들이 끝내 기능을 멈추게 된다. 3. 물은 에너지의 주 원천이다. 4. 체내 모든 세포의 내부에 전기적 에너지와 자기적 에너지를 생성한다. 5. 세포 구조의 건축 설계에 있어서 강력 접착제 역할을 한다. 6. DNA의 손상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손상된 DNA의 회복 메커니즘을 보다 효율적으로 작용시킨다. 7. 골수 내 면역체계의 효능을 크게 증강시키며 여기에는 암에 저항하는 효능도 포함된다. 8. 모든 음식과 비타민, 미네랄을 용해시키는 주요 용제이다. 음식물의 대사와 소화 흡수에 이바지한다. 9. 음식물을 에너지로 바꾸게 되며 그 뒤 잘게 부서진 음식물 조각들이 소화를 통해 이러한 에너지를 몸에 공급할 수 있게 된다. 10. 음식물에 함유된 필수 물질들의 체내 흡수율을 증가시킨다. 11. 체내의 모든 물질을 수송하는 데에 사용된다. 12. 폐 속의 산소를 모으는 데에 있어서 적혈구의 효능을 증강시킨다. 13. 세포에 산소를 가져다 주면서 배기가스들을 수거한 뒤 그것을 폐로 보내어 처리하게 한다. 14. 체내 각 부분에서 나온 독성 폐기물을 깨끗이 수거하여 간과 신장으로 보내어 처리한다. 15. 관절의 주요 윤활유이며 관절염과 요통을 예방한다. 16. 척추 디스크에서 충격 흡수 완충제로 사용된다. 17. 배변을 원활하게 해주는 최고의 완화제로서 변비를 예방한다. 18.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준다. 19. 심장동맥과 뇌동맥에 폐색이 생기는 것을 막아준다. 20. 몸의 냉방 및 난방 시스템에 필수적이다. 21. 뇌의 모든 기능에 특히 생각하는 데에 힘과 전기적 에너지를 제공한다. 22. 세로토닌을 비롯한 모든 신경전달 물질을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는 데에 직접적으로 필요하다. 23. 뇌에 의해 만들어지는 모든 호르몬의 생산에 직접적으로 필요하다. 24. 어린이나 어른의 주의력 결핍증을 예방하는 데에 도움이 될 수 있다. 25. 주의력을 신장시킴으로써 일의 능률을 높여준다. 26. 노화에 따른 뇌손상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27. 스트레스와 불안, 우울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28. 정상적인 수면 리듬을 되찾아준다. 29. 피로를 줄이는 데에 도움을 주어 젊음의 에너지를 느끼게 한다. 30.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며 노화를 늦추는 데에 도움을 준다. 31. 눈을 맑고 빛나게 한다. 32. 녹내장을 예방한다. 33. 골수 내의 혈액 생산 시스템을 정상화시켜 결과적으로 백혈병과 림프종의 예방에 도움을 준다. 34. 감염과 암세포에 대항할 수 있도록 각 부분에서 면역체계의 효능을 높인다. 35. 혈액을 묽게 하고 혈액이 순환하는 동안 응고하지 않도록 예방해준다. 36. 월경 전의 통증과 폐경기의 열감을 완화시켜준다. 37. 혈액을 묽게 하고 출렁이게 함으로써 혈류의 침전을 막아준다. 38. 인체는 물을 저장하지 않으므로 아침부터 수면 전까지 정기적으로 물을 마셔야 한다.
39. 탈수는 성호르몬의 생성을 방해하며 조루와 성욕 상실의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이다. 40. 물을 마시면 갈증 감각과 공복감이 구분된다. 41. 시간에 맞추어 물을 마시면 과식을 막아서 식이요법을 따로 하지 않아도 체중을 줄일 수 있다. 42. 탈수는 조직 간극에 독성 침전물이 가라앉게 되는 원인이 된다. 43. 임신 중에 입덧이 생기는 것을 줄여준다. 44. 마음과 몸의 기능을 통합시킨다. 그로 인해 목표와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능력이 증강된다. 45. 세상의 그 어떤 음료수보다도 훌륭한 피로회복제로서 아무런 부작용도 없다. 이렇게 우리 몸의 소중한 물을 멀리 하시겠습니까? 건강한 물 씹어서 자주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